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오늘은 사무엘하 1장부터 4장까지입니다. 사울과 그 아들들의 전사 소식을 들은 다윗은 크게 슬퍼합니다. 유다 지파 사람들은 다윗을 자신들의 왕으로 삼습니다. 그러나 아직 사울 왕가는 남아있었고 장군 아브넬을 비롯해 사울 왕가에 충성했던 이들은 다윗과 유다 지파를 치기 위해 군사를 일으킵니다. 이 전쟁 중에 아브넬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배반하고 아브넬은 요압에게 살해당합니다. 이 같은 참담한 상황에서 다윗은 점점 이스라엘의 왕으로 자리를 잡아갑니다. 사울 왕가 내부의 암투 끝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살해당합니다. 이로써 다윗의 왕위를 위협하는 인물은 모두 제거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다윗은 암살범들을 처형하라고 명령합니다. 다윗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방법을 선택합니다.